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, 보험 영업 AI 튜터 제안서랑 또 AI 상담 튜터 소개 자료, 그리고 실습 워크북 이걸 가지고요. 보험 영업에서 AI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좀 깊게 보려고 합니다.
네. 특히 그 SPIN selling이라고 하죠. 이런 좀 정교한 질문 기술을 AI가 어떻게 훈련시키는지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볼까 해요.
네, 이 자료들 보면 진짜 흥미로운데요. AI가 그냥 뭐 단순 작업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람 사이의 복잡한 기술, 특히 그 고객 니즈 파악하고 설득하는 질문 기술 있잖아요.
네네.
이걸 어떻게 훈련시킬 수 있는지 잘 보여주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AI 튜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, 그리고 이게 왜 효과적인 학습 도구가 될 수 있는지 그 핵심을 좀 파악해보는 겁니다.
좋습니다.
그럼 바로 그 AI 튜터라는 거 정확히 뭐부터 좀 알아볼까요? 이게 보니까 그냥 단순한 챗봇은 아닌 것 같던데요.
맞아요. 핵심은 AI 기반의 영업 상담 시뮬레이터라는 거예요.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이 실제 고객 만나기 전에 그러니까 가상 환경에서 먼저 연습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.
아, 시뮬레이터군요.
네. 특히 자료에서도 강조하는 게 그 SPIN selling 기법이고요. 뭐 잠깐 인사이트 셀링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스핀이 제일 중요한 훈련 목표더라고요.
스핀. 네, 이 기법은 뭐 자료에서도 계속 나오죠. 상황, 문제, 시사, 해결, need payoff. 약자잖아요. 이게 그냥 정보만 막 주는 게 아니라 질문으로 고객을 이끌어가는 방식, 그게 핵심인 것 같네요.
정확합니다. 연구 결과들도 보면 그냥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질문을 던져서 고객 스스로 아, 이게 문제구나. 아, 이걸 해결하면 이렇게 좋겠구나. 이걸 깨닫게 하는 게 훨씬 힘이 세다고 하잖아요.
그렇죠.
스핀이 바로 그 과정을 딱 체계적으로 만든 거고요. 상황 질문으로 먼저 시작해서 문제 질문으로 고객이 뭔가 불편해하거나 불만스러워하는 거. 그러니까 잠재 니즈라고 하죠. 그걸 끄집어내는 거예요.
아, 단순히 문제를 아는 걸 넘어서 그 문제가 계속되면 어떻게 될지 그 영향까지 생각하게 만드는 시사 질문. 이게 진짜 중요해 보이는데요. 자료에서도 이걸 되게 강조하고 있고요.
네, 맞아요.
근데 이게 이론은 알겠는데 실제 상담에서 자연스럽게 쓰기가 참 어렵잖아요. AI 튜터는 이 부분을 어떻게 도와주나요?
바로 그 점 때문에 이 AI 튜터가 재밌는 건데요. 실제 상담이 어려운 것처럼 AI도 다양한 고객 유형을 연기해요.
아, 진짜요?
네. 자료에 나온 것처럼 뭐 되게 호의적인 고객부터 엄청 냉담하거나 막 강하게 반발하는 고객까지 한 5단계 난이도로 AI 페르소나가 설정돼 있어요. 이걸로 연습하면서 실전 감각을 키우는 거죠.
와.
심지어 당신이 곧 만날 실제 고객 정보를 여기 입력하면 AI가 그 고객 특징을 막 따라해서 맞춤형 리허설까지 해준다니까요.
이야, 그냥 정해진 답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고객처럼 반응한다고요?
그럼 연습 끝나고 피드백 같은 것도 좀 구체적으로 받을 수 있나요? 사실 이게 실력 느는 데는 제일 중요할 텐데요.
네네, 그렇죠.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피드백. 이게 이 AI 튜터의 진짜 강점 중 하나예요. 상담 내용을 쫙 분석해서 뭐 스핀 질문 순서를 괜찮았는지, 혹시 너무 빨리 해결책부터 들이민 건 아닌지, 고객 니즈를 충분히 깊게 파고들었는지 이런 걸 다 짚어줘요.
아, 상세하네요.
네, 워크북에 나온 것처럼 3단계 학습 구조가 있잖아요. 1차 진단하고 2차는 그 피드백 바탕으로 집중 연습하고 3차는 실제 고객 정보 넣어서 시뮬레이션하고 이런 식으로 약점을 체계적으로 보완하고 강점은 더 강하게 만들 수 있게 딱 설계되어 있더라고요.
자료에서 또 진전, 어드밴스라는 개념도 중요하다고 하던데요. 그냥 뭐 대화만 잘 이어가는 게 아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어떤 약속을 받아내는 거. 이것도 훈련이 되나요?
그럼요. 특히 좀 계약 규모가 큰 영업에서는 매번 상담할 때마다 구체적인 진전을 얻어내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요. AI 튜터는 그 스마트 기준이라고 하죠.
아, 네. Specific, measurable.
네, 맞아요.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고 고객 활동 중심이고 현실적이고 기한 정하는 거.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의미 있는 진전을 계획하고 고객한테서 그걸 끌어낼 수 있는지 거기까지 연습을 시켜요. 그냥 대화 연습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성과로 이어지게 돕는 거죠.
와, 되게 체계적이네요. 아까 보내주신 제안서 보니까 이 AI 튜터 쓰고 나서 영업 성공률이 65%나 올랐다는 숫자가 있던데 이거 눈에 확 띄더라고요.
네, 그 65% 향상이라는 수치 저도 주목해서 봤습니다. 이게 단순히 뭐 연습량이 많아져서 그렇다기보다는 AI가 제공하는 지치지 않는 반복 훈련 있잖아요.
그쵸. 사람은 지치죠.
네. 그리고 또 일관되고 객관적인 피드백. 이게 사실 사람이 코칭할 때는 좀 제공하기 어려운 규모와 방식으로 이루어지니까 그런 효과가 아닐까 싶어요. 복잡한 대화 기술을 몸에 익히는 데 있어서 AI가 뭔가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법을 줄 수도 있다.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데이터 같아요.
오늘 살펴본 이 AI 튜터는 AI가 단순 반복 업무 자동화 이걸 넘어서 스핀 셀링 같은 아주 고도의 인간 커뮤니케이션 능력까지 훈련시킬 수 있구나 하는 가능성을 정말 명확하게 보여준 사례였습니다. 특히 그 안전한 환경에서 뭐 실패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연습하고 또 객관적인 피드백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인상 깊었어요.
네, 핵심은 바로 그거죠. AI를 통해서 우리가 그냥 정보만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고객의 숨겨진 니즈를 아주 능숙하게 찾아내고 그걸 해결책으로 딱 연결하는 그런 탐색자로서의 역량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게 되었다는 거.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. 이 AI 기반 시뮬레이션과 피드백 시스템, 이게 보험 영업 분야를 넘어서서요. 혹시 당신이 지금 일하고 계신 분야나 아니면 배우고 싶은 다른 전문 분야에서는 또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? 이 기술이 가져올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